자, 일 번. 자, 저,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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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펜. 뭐지? 어, 잠깐만. 음. 자, 오늘 할 거. 자, 거듭제곱과 거듭제곱근. 자, 여기 한번 봅시다. 자, 우리 거듭제곱. 자, 거듭제곱 하면 우리 어떻게 앞에 우리 다 중학교 때 배웠었어. 거듭제곱. 거듭제곱 다 배웠다. 자, 어떻게 되는 거야? A를 요렇게 뭐 n번을 곱했다. 자, n번을 쭉 곱했다 하면 요게 전부 다 n번 했다 하면 이게 뭐다? A의 n승. 자, 되는 거 이거 우리 중학교 때 배운 거잖아. 그지? 자, 그래서 중학교 때 배운 거라서 별로 어려운 건 아니고 요거는 쉬운 거야. 알겠어? 자, 그리고 요거 용어도 다 알고 있죠? 지수고 밑이다. 이건 다 알고 있잖아. 그지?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다음 나오는 거. 지수 법칙. 자, 지수 법칙 우리 지금 총 몇 가지? 다섯 가지 나와 있지? 요것도 어디 언제 배웠다? 중학교 때 다 배운 거야. 중학교 때. 자, 중학교 때 다 배우고 넘어간 거고, 지금 여기서 근데 중학교 때 안 배운 게 하나가 있어. 어떤 거냐면, 자, 이걸 나누기 할 때. 자, 두 번째 있는 거. 요거 중에 나누기 할 때 A의 m제곱 나누기 A의 n제곱. 자, 이렇게 돼 있을 때 음수가 나오면, 음수가 나오는 건 안 했잖아. 그지? 자, 뭐 이런 거지.
네.
A의 제곱 나누기 A의 다섯 제곱이다. 자, 이렇게 되는 거야. 자, 그러면 이거 같은 경우는 어떻게 됐어? A의 마이너스 삼 승.
삼.
자, 이렇게 되겠지. 그지?
네.
맞죠? 자, 요거는 우리가 어떻게 하냐. 요건 이제 주, 고등학교 때 처음 나오는 거야. 중학교 때 안 나오고. 자, 이거 같은 경우는 어떻게 돼? A의 세제곱분의 일. 자, 요렇게 되는 거야. 요렇게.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는 어떻게 된다? 자, 빼는 거야. A의 n 마이너스 m분의 일. 자, 이렇게 되는 거야. 자, 뭐? 음수가 나왔을 때. 음수. 알겠죠? 음수가 나왔을 때. 자, 뭐가? n이 m보다 클 때. 자, 이때만 쓰는 거야. 이때. 자, 요건데 요거 이제 우리가 봤을 때 어떻게 생각해야 되냐면 여기 마이너스가 붙어 있지, 그지? 마이너스는 역수다라고 생각해야 돼. 역수. 알겠죠? 마이너스는 역수가 돼서 이렇게 바꿔 적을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 뭐 지수에 보면 마이너스가 붙어 있으면 무조건 아, 역수구나 바꿔주면 되는 거야.
네.
알겠죠? 자, 요게 우리가 지금 뭐야, 고등학교 가서 처음으로 하는 거야.
네.
알겠지? 음. 자, 마이너스인 거 요건 안 나왔었으니까. 알겠죠?
네.
자, 그럼 이제 자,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쉬운 거고, 이제 어려운 거. 어려운 게 이제 뭐냐면 거듭 제곱근이야. 거듭 제곱근. 자, 거듭 제곱근. 우리가 지금 중학교 때까지 배운 거는 이거밖에 안 배웠어. 제곱근 중에 루트 요거 하나 배웠다. 그지? 맞죠? 자, 요거 하나밖에 안 배웠는데 지금 이거만 있는 게 아니라 뭐야?
네.
세제곱근, 네제곱근 이렇게 해서 뭐야? 더 많아진다는 거야.
자, 그러면 우리 루트 얘기할 때 어떻게 했어? 중학교 때는 x의 제곱은 a다 이렇게 해서 어떻게 돼? 제곱에서 a가 되는 수 요거 찾아주는 거였어. 그지? 맞죠? 그리고 이거를 뭐 루트, 자, x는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a 뭐 이렇게 적었단 말이야. 맞지?
네.
자, 근데 요거 이번에 우리가 배울 거는 거듭제곱근에서 x의 n제곱은 a. 자, 요렇게 배운다는 거지. 요렇게. 알겠어?
네.
x의 n제곱. 자, 그러면 n이 어떤 걸지 몰라. 뭐 삼일 수도 있고 사일 수도 있고 오일 수도 있고, 그죠? 뭔지 몰라. 하여튼 n제곱근에서 a가 되는 x를 찾아라 이렇게 나온다고. 자, 그러면 문제에서 어떻게 나오냐면 이렇게 나올 거야. 자, 밑에 보면 얘가 있어. 얘가 마이너스 팔의 세제곱근은 이렇게 나와 있지, 그지? 마이너스 팔의 세제곱근. 자, 이렇게 나와 있으면 우리 문제 풀 때 어떻게 해야 되냐면, 자, 뭐 그냥 이런 거 같은 경우는 우리 바로 문제 풀었을 거 아니야. 근데 이제는 그러면 안 돼. 자, 마이너스 팔의 세제곱근 이래 되면 어떻게 돼? x 세제곱은 마이너스 팔이다. 요렇게 적어놓고 풀어야 돼. 무슨 말인지 알겠어? 무슨 말인지 알겠죠? 자, 요렇게 적어놓고 우리는 넘겨서 요런 식으로 넘겨서 인수분해를 통해서 문제를 풀어야 된다는 거지. 인수분해를 통해서. 자, 그래서 요거 인수분해 하게 되면 어떻게 돼? x 플러스 이에 자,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사는 영. 자, 이렇게 인수분해 된다는 거야. 자, 그러면 요 x값을 다 구해주면 된다는 거지. x는 마이너스 이, 또 뭐가 있어? 요거 근의 공식 써야겠지, 그지? 맞죠? 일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삼 아이. 자, 이렇게 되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어? 자, 그래서 지금 요게 뭐가 있냐면 얘 세제곱근이니까 몇 개가 나와야 돼? 세 개가 나와야 돼. 세 개. 알겠죠? 어, x값이 세 개가 나와야 돼. 뭐 그냥 이거 갑자기 이거 보고 나서 어 이거 뭐야? 세제곱에서 마이너스 팔 되는 거 마이너스 이 이래버리면 어떻게 된다? 틀리는 거야. 알겠죠? 세 개를 적어야 돼. 세 개. 총 몇 개? 하나, 둘, 세 개잖아. 그지? 어, 쟤 계속 웃어. 재밌지? 그지? 자, 어쨌든 자, 세 개가 나와야 돼. 세 개. 그럼 네 제곱근이면 몇 개가 나와야 돼? 네 개가 나와야 돼. 네 개. 알겠죠? 네 제곱근 네 개. 자, 다섯 제곱근은 다섯 개. 자, 이렇게 나와야 답이 되는 거야. 안 적으면 틀리는 거야. 알겠죠? 그냥 제곱 공부하면 다 적어야 돼. 자, 그래서 꼭, 꼭 어떻게 적어야 된다? 요런 식으로 적어놓고 문제를 풀어야 된다는 거야. 무조건 인수분해를 통해서. 알겠죠? 자, 그래서 자, 문제 요거 같은 경우는 우리가 이제 처음 보는 거고 생소한 문제가 될 거야. 자, 그러면 이제 요거를 갖다가 제곱근 할 때 뭐 쓰는 방법도 있어야 될 거 아니야. 그지? 쓰는 방법. 자, 지금 요거 제곱일 때 루트를 썼어. 루트를 썼어. 세제곱근이면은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써볼 거야. 세제곱근이면 위에다가 조그만하게 삼을 적고 어떤 숫자 a 요렇게 적는 거야.
알겠어? 자, 요게 지금 뭐다? 세제곱근이라는 얘기야. 세제곱근. 알겠지? 자, 이건 뭐 빠져나오지 못할 때, 이런 것처럼 마이너스 이런 식으로 못 구할 때 그때 쓰는 거야. 알겠죠? 왜 루트도 어떻게 제곱이 안 돼서 못 빠져나올 때 그때 쓰잖아. 그지? 맞죠? 루트 오 뭐 이런 식으로 쓰잖아. 이것도 마찬가지야. 뭐 세제곱근 오, 또 네제곱근 뭐 칠, 뭐 이런 식으로. 알겠어? 앞에 위에 붙어있는 요게 제곱근을 말하는 거야. 알겠죠? 자, 그럼 여기는 뭐가 생략됐겠어? 이라는 애가 생략이 된 거겠지. 그지? 없는 거는 이야. 원래 우리가 어, 이는 생략해서 안 적은 거야, 그냥 루트로. 무슨 말인지 알겠어? 자, 그래서 요거 숫자 크게 적으면 안 된다. 요거랑 요거랑은 완전 다르지, 그지? 크게 적으면 안 돼. 위에 조그만하게 적어야 돼. 알겠어? 이거 나중에 또 문제보다 헷갈린다, 이제.
풀마 아니야?
응?
전에는 풀마 없어요?
아니, 그냥 풀마는 생략하고 얘기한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지? 어, 풀마는 생략하고 네, 얘기한 거야. 자, 그래서 우리 요거 적는 거 요거 헷갈리면 안 되는 거야. 알겠어? 위에 숫자는 조그만하게 적어야 돼. 알겠죠? 자, 그럼 이제 오른쪽 페이지로 바로 넘어가 볼게. 자, 오른쪽 페이지. 자, 실수 A의 n제곱근 중 실수인 것의 개수. 자, 이렇게 돼 있어. 자, 그러면 지금 여기서 아까 우리 앞에 거 한 거 중에 요거는 실수, 그지? 얘는 허수지, 그지? 자, 실수와 허수 요렇게 나온단 말이야. 자, 문제에 뭐라 돼 있냐? 실수인 거 이렇게 나와 있어. 따로 실수라고 명칭이 돼 있어. 그러면 얘만 적으면 되는 거야. 근데 실수인 거 아닌 뭐 그냥 그런 말이 없다. 그러면 어떻게 돼? 다 적어야 되는 거야. 자, 그래서 우리 이제 실수인 것의 개수에 대해서 우리 볼 거야. 자, 실수인 것 개수. 지금 요거 잘 봐야 됩니다. 자, n이 짝수다. n이 짝수야. 자, 지금 여기서 볼 거야. 요거, 요걸로. 알지? n이 짝수야. 자, 그러면 a가 영보다 크면, 자, a가 영보다 크면 어떻게 될까? a가 영보다 크면 두 개가 나오는 거야. 두 개. 뭐? 플러스 마이너스가 붙어버리는 거지. 알겠어? 왜 우리 요거 생각하면 돼. 루트. 루트 할 때 영보다 크면 어떻게 됐어? 플러스 마이너스 붙었다, 그지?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뭐 a 뭐 이런 식으로 붙었다, 그지? 자, 그래서 여기 n제곱근 a. 자, 이런 식으로 붙는 거야. 알겠어? 자, 그리고 a가 영이면 어떻게 된다? 그냥 영 하나밖에 없겠지. 맞죠? 얘는 두 개, 얘는 한 개. 자, 그 다음에 영보다 작은 거는 어떻게 된다? 없어. 왜? 제곱해서 음수가 되는 게 있을까? 없지. 자, 간단하게 이라고 생각하면 우리가 알 수가 있는 거야. 알겠죠? 알겠지? 자, 그 다음에 n이 홀수일 때. 자, 얘가 홀수야. 홀수면은 어떻게 되냐 이거지. 홀수면. 자, 홀수면은 a가 영보다 큰 거 한 개. 자, 왜? 홀수인 건 한 개밖에 없어, 무조건. 왜? 부호가 안 바뀌어. 이렇게 생각하면 돼.
삼을 세제곱하면 어떻게 돼? 이십칠이지, 그지? 마이너스 삼을 세제곱하면 어떻게 돼? 마이너스 이십칠이지? 부호가 안 바뀌는 거야. 알겠죠? 음수를 홀수번 하면 어떻게 돼? 부호가 안 바뀌잖아. 그럼 마찬가지로 자, 양수도 어떻게 돼? 부호가 바뀌지 않아. 음수가 나올 수가 없어. 세제곱하거나 다섯 제곱하거나 홀수번 하면. 그래서 한 개. 자, 그 다음에 얘는 a가 영이면 한 개. 자, a가 영보다 작으면 아까 말했죠? 한 개. 자, 이렇게 되는 거야. 자, 그래서 요거 지금 중요한 거야. 자, 어떤 걸 말하는 거냐면 실수, 실수인 거. 제곱근 중 실수인 거. 자, 요거 하나 요거 허수 빼고 자, 요거만 얘기하는 거야. 알겠죠? 어, 요거. 자, 우리 요거를 기억해야 된다. 자, 이거는 우리 정리돼서 책에 나와 있어. 밑에 표가 있지, 그지? 자, 표 한번 딱 보면 끝나는 거야, 표를. 알겠죠? 표에다가 별표를 딱 쳐놓고 표를 우리가 외워보도록 합시다. 자, 요거는 애들이 뭐야? 실수를 많이 해. 알겠지? 문제 풀 때 이거 진짜 쉬운 문제인데 별거 아닌 건데 실수를 한단 말이야. 알겠죠?
쌤, 기타 끝난 거죠?
응.
졸리 졸려요.
어떻게 꺼?
응?
오케이. 자고 있어? 니네 엄마한테 링크 보내달라.
근데 그럼 A가 영이면 둘 다 합짝수 홀수가 영인 거예요?
응?
A가 영, 알겠어요.
어, 영이면은 그냥 영밖에 없잖아, 무조건. 맞죠?
네.
어.